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모바일 게임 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죠. 제가 일단 32단계까지 깨놔서 좀 여러분이 보기 좋으실 거예요. 바람은 안 걸리고. 하루 만에 여기 간 거예요. 뻥 아니고요. 진짜 뻥 아니에요. 근데 이 실력을 어떻게 32단계 갔을까? 31은 누구 나이라서 너무 쉽게 깼네. 깼는데 모르겠어. 여기서부터 어떻게 가야지? 너무 느려. 인라인이 더 빠른데 괜히 안 끼고 왔나? 괜찮아요. 기본키가 저는 더 편해요. 근데 기본키는 그냥 걸어서 거르는 거라서 좀 이상해요. 밖에 들리는 소리는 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그냥 밖에 소리니까. 아, 헛자. 호도도도도도도도. 우주를 지배하는 런! 거의 다 깼다. 깼다! 이놈의 광고. 잠깐만요. 자, 계속 할게요. 깼죠. 33단계? 33단계 너무 어려워요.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단계는 아니고 모르겠어요. 아이, 왜 자꾸 난 죽니? 왜 죽어? 왜 죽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하는 거죠, 런은. 뭐? 아, 다른 재미로 하나요? 다른 재미로 하시는 분은 뭐 댓글로 알려주셔도 되고요. 저는 상관없습니다. 런은 컨트롤이 되게 어려워요. 왜 런인지. 아, 뛰어서 런이구나. 헛자. 세심한 거. 자, 있다. 괜히 점프했다. 달려도 돼서. 예, 요. 잠깐만요.
제가 어떤 수업을 받아가지고 저의 어머니가 문자를 보내셨네요. 죽을 뻔했네요. 드디어 깼다. 네. 방송하면서 하니까 쉽네요. 방송이라 그런가? 잉? 오, 죽을 뻔했어. 일중, 잇, 자, 잇, 아! 아, 진짜. 이런 부분 때문에 런은 좀 힘들죠. 사람들을 좀 아프게 하는, 짜증나게 하는, 이렇게 짜증나게. 근데 왜 런을 즐기는 사람이 없을까? 바람 걸려서? 못하는 사람이 이거 방송 찍으면 바람 걸리죠, 딱 봐도. 그래도 저처럼 그럭저럭 하는 사람들이 방송을 찍으면 바람 안 걸려요. 근데 여러분이 추천해주실 방송 앱이나 그런 앱 있으면 제가 그걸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 진짜, 아이, 아이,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헛, 헛, 이, 진짜, 죽었네. 진짜 죽었네. 허이. 안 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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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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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moving. Get moving을 게임 무빙이라고 하기도 하죠. 근데 난 게임 무빙을 너무 못한다. 아, 이 길로 가봐야겠다. 중간에 방향도 바꾸고 하는 거죠. 런은 그냥 방향 바꾸기 게임이나 좀 비슷해요. 근데 게임 이름은 왜 런이라 지었을까? 뛰어, 뛰어라고 왜 지었을까? 모르겠네. 잇, 얏, 으악. 이 런은 단계가 길어질수록 좀 몇 미터가 더 증가하는 느낌? 이렇게? 아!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기본 이 캐릭터는 너무 느려요. 너무 느리니까 문제요. 문제요. 이때부터 어려워집니다. 헐. 헐, 다 왔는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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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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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이거. What the? 난 뭐냐, 이게. 다른 사람들 다 잘해. 왜 다 잘하냐, 다른 사람들. 내가 쟤냐, 헐. 못하는 거 죄입니까, 여러분? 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죄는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써갖고. 이거 쓰면 훨씬 빠르기 때문에 괜찮아요. 빠르고 간편하게. 아! 에이, 진짜. 오, 자, 아다, 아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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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차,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속도를 주체할 수가 없어. 너무 빠르지 않나요, 이거? 어이씨, 억울해, 억울해. 예, 인가, 잉, 자, 자. 방송 끝내기 전에 2단계는 끝내고 갑니다, 제가. 2단계는 끝낼 거야. 기필코 끝내버릴 거야. 아! 끝날 건데 왜 안 되냐. 끝내고 싶은데. 방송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이 단계를 끝내고 싶다고요. 다음 단계 궁금해서. 아, 아이, 진짜. 아니, 나도 새로운 캐릭터 얻고 싶어. 근데 얻는 방법을 모르겠어. 모르겠어. 무빙만 잘하면 돼요. 무빙. 아! 진짜 왜 나냐. 아, 이거 진짜 깨야 되는데. 방송 끝내기 전에는 깨야 돼.
자, 호잇. 자, 여러분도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 있다면, 에이, 도티나 잠들 그런 거 보지, 그것만 보시지 마시고요. 제 것도 보십시오. 아, 나 이거 또 어려워진 건데? 깰지도 몰라, 근데. 응? 뭐지? 깼네. 뭐야? 근데 이게 어려워요. 이건 기캐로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지. 이제 다른 맵으로 가보죠. 기다려보세요. 편집을. 자, 이번엔 이런 맵이 있어요. 이 맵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 맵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앞이 안 보여, 갑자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응? 안 보여요, 이 맵은. 뒤직뒤직 하더니 안 보여요. 아니, 왜 안 보이는 거지? 아. 아. 점핑, 점핑. 야, 자, 자, 깼다. 네. 아니, 잠깐만요. 이거 아닌데요? 이렇게. 이 뭐야? 안 돼. 이거 밟아도 되는데? 진짜. 안 돼. 야. 인라인 스케이트 너무 빨라. 인라인 스케이트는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인간 쪽? 내가 인간 아닌가? 얘 외계인이구나, 그러고 보니. 얘 외계인이었네요. 근데, 간 점프! 아! 알겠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다면서 떨어지는 건 기분 탓. 기분 탓이겠지? 따. 넷, 엿, 엿, 염. 순간 이상한 말이 나올 뻔. 아, 이 맵은 오늘 안에 못 깨겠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얘는 지치지도 않나봐요. 얘는 지치지도 않나봐요. 안 지쳐요, 얘는. 이상해요. 아, 얘 왜 안 지칠까? 얘 왜 안 지칠까? 너 왜 안 지치니? 나도 쉴 틈을 줘. 에이, 어쩔 수 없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